투망을 사랑하고 즐기시는 전국의 투망사님들 안녕하시지요? 자, 여기는 화진포고요. 사월 이십팔일 금요일 오후 네 시경입니다. 야, 투망의 전설 우리 최경철 원투 형님을 모델로 해서 투망놀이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, 바람은 맞바람이라 투망이 잘 펴지진 않는데 지금 고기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야, 많이 잡혔다. 여기 지금 노익장을 과시하고 있는 여 증평형입니다. 증평형님. 어? 야우, 많이 들어갔다. 야, 한 열대 마리 정도 들어갔습니다. 아, 많이 들어갔다. 아따. 와, 한 보따리 잡았다. 한 보따리 잡았다, 한 보따리. 야, 지금 또 갑자기 서풍으로 바뀌어가지고 투망이 또 잘 날아가요. 막 동풍 불었다, 서풍 불었다 막 그러네. 아, 많이 들었다. 손맛 죽인다.
화이팅!
역시 원편이야.
역시 원투 형님이지요.
야, 많이 잡으셨네 또.
아, 좀 던져요. 못 잡으면 드릴 테니까.
아, 회 한 번 먹는다고 계속 왔네.
동화 칼 갖고 왔나, 그러다?